이 콘텐츠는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정치소설입니다. 대구가 윤석열과 손절하는 분위기입니다. 얼마 전 김건희 논문을 옹호한 신평에 대해서 경북대 교수들이 반발을 하며 해명을 요구했습니다. 얼마 전 정호영이 복지부 장관 후보가 되었을 때와는 다른 분위기입니다. 정호영을 복지부 장관을 시켜주지 않아서 그러는 것인지 교수로서의 자존심 문제여서 그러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경북대 교수들이 현 정권에 대해서 반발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. 대구는 보수의 중심지입니다. 그 중에서 경북대는 대구, 경북에서의 가장 중심 대학입니다. 게다가 그 대학의 교수입니다. 보수 중에 보수이고 지방 기득권 세력입니다. 이승만 대통령의 하야 때에 대학 교수단 데모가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. 기득권 보수인 교수층마저 등을 돌렸다면 보수에서 더 이상 이승만을 밀어줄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경북대 교수의 현 정권에 대한 비판은 큰 의미를 지닙니다. 대구의 일반적인 민심도 마찬가지입니다. 대구에서도 윤석열 욕을 안 하면 윤석열 편드는 거라고 말한다고 합니다. 그 정도로 대구 민심도 윤석열을 떠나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 그 민심이 민주당이나 이재명, 이준석에게 가고 있다는 말은 아닙니다. 윤석열보다 그들을 더 싫어하지만 윤석열에 대한 실망과 비판도 점점 위험할 정도로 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. 언제나 보수편이고 그래도 윤석열을 찍었던 대구가 윤석열에게 등을 돌리고 있다는 것은 큰 문제입니다. 이제 윤석열 곁에는 빼먹을 거 있는 사람이나 자기가 챙겨준 사람만 남게 될 것입니다. 점점 국민과 고립되고 국민과 괴리된 판단을 하게 될까 걱정됩니다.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당장이라도 국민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. 반대편 사람들의 말이 듣기 싫다면 보수 쪽 사람들 말이라도 들어야 합니다. 그래서 일단 지지율을 삼십, 사십 퍼센트까지는 만들고 다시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